불 국어라는 말이 나온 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 국어 영역의 표준 점수가 지난해보다 5점 정도 오를 것이라는 입시업계의 관측이 나왔습니다.
저는 2023년도 수능에서 국어 1등급, 생윤 1등급, 한지 2등급, 영어 3등급을 받았고 성균관대 서양화과, 홍대 회화과, 국민대 회화과 세 군데를 지원해서 세 군데 모두 합격했습니다. 초반에는 국어는 운이 중요한 과목이고 사탐은 암기로 해결할 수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국어 목표를 문학과 언매만이라도 다 맞기라고 정하고 문학에 집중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재종 정규 수업에서 문학 개념을 탄탄히 잡아주셨기 때문에 국어 공부는 정규 수업과 복습, 수업 과제, 매삼비 정도로만 했었습니다. 일단 문학 같은 경우는 기초 개념어 수업을 열심히 듣고 연계 작품들에 적용해서 푸는 연습을 위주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내용을 미리 알고 있다면 최초 1회독을 부담 없이 할 수 있다는 접근과 접근법들이나 풀이 방식을 익히는 공부를 한다는 점을 생각하며 연계 작품들과 기출을 위주로 많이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비문학은 글의 구조들을 먼저 익히고 그에 따른 접근법들을 만들어서 어떤 지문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모의고사들을 통해 실제 시험에서 생길 수 있는 실수나 당황스러운 상황들을 경험하고 해결 방법들을 미리 생각해두며 공부했습니다.